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혈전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혈전은요, 피혈자, 마개나 빗장 전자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직역하면 피가 마개처럼 아니면 빗장처럼 막혔다라는 뜻입니다. 표준국어 대사전에 따르면 혈전의 뜻은 생물체의 혈관 속에서 피가 굳어서 된 조그마한 핏덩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병은 동맥에서 혈전이 형성되어 피가 소통되지 않아 발가락이 썩어 들어가는 희귀병이다. 장시간 꼼짝도 않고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면 다리 정맥에 피가 돌지 않아 피가 굳는 일종의 피딱지 혈전증이 유발된다. 혈전증 증상으로는요, 일. 동맥혈전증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요. 두 번째, 정맥혈전증 증상에도 이러한 다양한 증상들이 발현된다고 합니다.